안녕하세요 여러분, 올리비아입니다. 요새 날이 점점 따뜻해지면서 화사한 운동복 찾고 있는 분들 좀 계시죠? 그렇다고 뭔가 봄이라고 해서 뻔하게 like yellow, 막 노란색 이런 거 말고 조금 더 이렇게 sophisticated하고 여성스러운 색깔을 제가 오늘 추천해 드릴게요. 그리고 케이투와 알로요가 그리고 또 제가 직접 기획하고 있는 그런 요가복 세트도 오늘 소개해 드릴게요. 이번 봄에 제가 추천해 드리고 싶은 컬러는 베이지입니다. 베이지는 진짜 저는 사계절 내내 계속 입거든요. 제 옷장의 지분의 거의 오십 퍼센트가 베이지일 정도로 저는 베이지에 정말 진심인 여자입니다. <laughs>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베이지에 진심인 이유는 black and white와 더불어서 되게 neutral한 색깔에 포함되지만 굉장히 여성스럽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되게 연출하기 좋은 컬러거든요. 제가 베이지를 추천한 첫 번째 이유는 같은 트레이닝복이라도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면 회색 트레이닝복 세트는 뭔가 더 캐주얼하고 좀 편한 느낌이 있는데 베이지색 트레이닝복을 입으면 후줄근해 보이지도 않고 되게 여성스러워 보이면서도 put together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더라고요. 이번에 케이투에서 베이지로 된 트레이닝복 세트를 수지님이 입고 계시는데 정말 너무 예쁘시더라고요. 제가 베이지색 운동복을 추천하는 두 번째 이유는 지금 저 우리 옷장에 많이 있는 그런 검정색이나 하얀색의 운동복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게 매칭하기가 쉽다는 점이에요. 이렇게 제가 진짜 베이지에 진심이고 베이지가 정말 여러분들을 세련되게 만들어줄 색깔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막상 베이지색 운동복을 찾아보려고 하면 정말 제 마음에 드는 걸 찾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제가 그냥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 전 또 여러분들이 뭘 걱정하실지 다 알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, 베이지가 이쁜 거 알겠어. I get it. 근데 베이지를 입었을 때 뭔가 좀 너무 부해 보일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죠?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런 pain point를 해결하고자 제가 이렇게 되게 세련되는 블랙 라인 디테일들을 위에 더했어요. 한쪽 어깨에는 어깨끈이 하나 달려있고 다른 쪽에는 어깨끈이 두 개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재밌고 너무 예뻐요. 솔직히 말해서. <laughs> 완전 꿀인 그런 장점 중에 하나는 얘가 베이지인데 블랙 라인 디테일이 들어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블랙 레깅스랑 같이 입으면은 이게 무슨 마치 얘네가 세트였던 것 마냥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옷장에 다 한 개씩은 가지고 계신 그런 블랙 레깅스랑 그냥 이 베이지 top이랑만 매칭해도 정말 무슨 새로운 세트를 하나 장만한 것 마냥 되게 옷장에 있는 basic한 블랙 레깅스 활용도가 확 높아지실 거예요.
그리고 또 운동복은 뭔가 이렇게 세트로 입어야 예쁜 게 솔직히 사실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세트로 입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매칭하는 레깅스도 같이 기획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top이 조금, top만 보시면 어 조금 짧은데 이런 느낌이 드실 수 있는데 이게 top이랑 레깅스랑 같이 입으면 그 길이가 딱 맞게 제가 crop을 해놨으니까 그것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실 것 같아요. And 그리고 거기다가 깨알 같은 디테일로 제가 headband도 같이 <laughs> 만들고 있거든요. 그 같은 똑같은 천, 똑같은 컬러로 headband도 이렇게 만들 거예요. 왜 외국 언니들 보면 이렇게 headband 하고 이렇게 다니는 거 있잖아. 전 그게 너무 예쁜데 headband를 또 따로 쇼핑을 하려면은 그 맞는 색깔 맞는 걸 찾아야 되는데 그게 너무 저는 싫었던 거죠. 그래서 저는 이런 pain point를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완벽한 buttery하면서 베이지 색이지만 그렇다고 터져 보이지 않게 블랙 라인의 디테일도 들어가 있으면서도 headband도 세트로 된 그런 베이지 setup을 지금 기획 중입니다. 제가 추천하는 그 베이지 세트 요가복 중에 정말 예쁜 게 또 뭐라고 생각되냐면 그 알로 요가에서 나오는 어, Airlift High Waist Suit-Up 세트입니다. 제가 캐나다 있을 때부터 알로요가를 정말 많이 입었는데요. 어, 한국에서도 보니까 필라테스 선생님들도 많이 입으시고 그리고 직구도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알로요가 중에서도 거기 signature fabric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이제 하나는 에어리프트고 그리고 하나는 airbrush인데 airbrush보다는 airlift를 저는 정말 강추해요. Airbrush는 되게 좀 두껍고 약간 되게 어, 조금 답답한 느낌이 솔직히 있더라고요, 저는. 그리고 되게 겨울 때 입을 땐 좋긴 좋은데 뭔가 되게 천 느낌의 그런 커튼 그런 느낌이 더 든다면 airlift fabric은 뭔가 약간 스쿠버 fabric 같은 거 있잖아요. 조금 더 반질반질한데 그렇다고 너무 두껍지는 않으면서 몸에 이렇게 착 그렇게 감기는 그런 fabric이에요. 되게 특이하죠. 저는 airlift fabric으로 만들어진 이 power suit 요가 세트가 있는데 저는 이게 블랙으로 있거든요. 근데 보니까 베이지도 있는데 이게 약간 dark 베이지인데 약간 고, 약간 살 어떻게 보면 약간 골드 같으면서도 되게 고급진 그런 베이지 색깔이 있어요. 그것도 전 지금 요 눈여겨보고 있는데 제 친구가 캐나다에서 한국에 놀러 오는데 하나 사 가져와 달라고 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.